1950년 6월 25일 한반도를 휩쓸었던 한국전쟁. 75년이나 흘렀지만 그 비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차디찬 땅 속에서 기다리고 있을 마지막 단 한 명의 전사자까지 기필코 찾겠습니다. 강원도 철원군 민간인 통제구역. 이른 아침부터 장병들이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작전팀이 최초의 전사를 근거로 판단한 작전 지역에 유해 발굴을 위한 작업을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2000년부터 시작된 유해 발굴 사업. 올해도 6.25 전쟁 전사자의 유해를 찾기 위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당시 사용했던 유품들이 하나둘 발견되고 있습니다.
6.25 당시에 중공군하고 좀 붙었습니다. 우리나라 국군 2사단하고 중공군하고 크게는 세 차례 정도 교전이 있어서 서로 뺏고 뺏기는 전투가 치열하게 이루어진 곳이었습니다. 워낙 치열한 전투를 했던 곳이기 때문에 당시에 화기류들이나 또 아니면 그 당시에 뭐 입고 먹었던 것들에 대한 것들이 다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호국 영령에 대하여 묵념! 바로 고준비! 그들의 조국에!
총과 칼 대신 삽과 호미를 챙기는 장병들. 전쟁터 못지않은 비장함이 느껴지는데요. 산 중턱에서부터 땅을 파며 75년 전의 흔적을 찾고 있습니다.
발견한 것은 삐라 있고요. 북한에서 보내는 전단지 같은 월북 용사에게 주는 보상해서 금을 주겠다, 집을 주겠다, 그리고 고위층 직을 주겠다, 그런 식의 삐라가 있었어요.
작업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뭔가를 발견한 장병.
뭐 나왔습니다. 뭐 나왔습니다. 파편은 아닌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박격포 신관이네요. 박격포 부품 중에 하나인데 박격포 신관이라고 주로 이렇게 포격이 많이 떨어진 전투 지역에서 많이 발견되는 유품입니다.
막연할 것만 같았던 작업이지만 전쟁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박격포 신관이랍니다.
네, M1 탄클립.
아, 탄클립?
탄클립은 소총수가 사용한 유품인 만큼 유해가 발굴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조심조심 흙을 걷어내 보는데요.
그치. 이게 흘러내려온 유품이나 유해가 나올 가능성이 많지, 여기. 깊이만 보고 판단하지 마라. 토층을 항상 보고 판단해라. 라는. 제 손으로 모신 유해가 20구에서 39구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안에 집단으로 이제 국군 전사자분들께서 매장이 되어 있으셨던 유해인데 인식표가 함께 발견이 돼서 단의 최종 목표인 신원확인 유해를 그때 처음으로 저도 군생활을 하면서 발견을 했었습니다. 그 유가족분들도 제가 나중에 SNS나 이런 데서 다 찾아볼 수 있었어가지고 그걸 보면서 아, 진짜 내가 내 손으로 조국의 품으로 모셨구나 라는 생각에 군생활을 하면서 가장 보람찬 경험이 아닌가.
뜨거운 여름 햇살 속에서도 단 한 명의 전사자를 찾기 위해 굵은 땀을 흘리는 장병들.
다른 분들은 다 삽질하는데 여기 톱질을 하고 계시네요.
나무가 너무 깊숙이 있어가지고 이게 바원이 때보다는 시민권도 같이 가진 이중국적자로서 군대를 갈지 말지 오래 고민을 하다가 부모님이 그냥 어렸을 때부터 계속 했던 얘기가 지금 누리는 경제생활, 사회생활 모든 게 다 가능하려면은 우리나라 군 국방이 든든하게 뒷받침되어 주기 때문에 이게 다 가능한 것이다. 너에게도 한국인의 피가 흐르기에 그리고 너가 이런 생활을 누리고 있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셔서 당연히 제 의무를 수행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직도 이름 모를 산야에 홀로 남겨진 전사자가 12만 명이 넘습니다. 호국 영웅들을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는 일, 이것이 바로 잠들어 있는 영웅들을 찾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계속되는 작업 중 또다시 분주히 움직이는 감식단.
여기 뭐 철 같은 거 하나 같이 이렇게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인데요. 장병들을 멀리 물러나게 하고 조심스럽게 흙을 파내어 봅니다.
지뢰 같은데.
전쟁 때 묻어두고 터지지 않은 지뢰가 발견됐습니다. 혹시라도 터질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 지금도 이렇게 위험한 폭발물과 함께 수십 년의 세월을 묻혀 있었습니다.
지층이 계속 쌓이거나 흘러내리면서 기존에 매설했던 지뢰가 흘러서 묻혀있던 게 저희가 유해 발굴하면서 드러난 게 되겠습니다. 저거는 M2 대인 지뢰로 추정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EOD가 와서 다시 회수해갈 예정입니다.
혹시 모를 가능성을 두고 온 산을 샅샅이 파헤친 장병들, 꽤 많은 그 당시의 물건들을 찾아냈습니다.
저쪽 부분에 있어요.
세월이 흘러 망가지고 부서진 것은 자료를 통해 확인합니다.
유해 발굴을 하면은 그걸 다 수거를 해요. 그래서 이제 탄 같은 거는 저희가 EOD 통해서 처리를 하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부대에서 안보교육 자료로 쓰던가 뭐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합니다. 이거 수통이에요. 이거 중국군 수통인데.
중국군 수통.
예, 이게 중국 수통인데 뭐 총알 많이 맞았죠. 총알도 많이 맞고 하면서 막 찌그러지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의 그 모습이 그냥 그대로 보이는 거예요.
또다시 긴급한 호출, 뭐가 발견됐을까요?
호미로 찍다가 걷어내다가 나왔어요.
당시 치열했던 전투 현장을 증명하는 방망이 수류탄 발견, 그리고 유해로 추정되는 뭔가가 발견됐습니다. 전문적인 감식이 필요한 상황.
중장님, 예, 감식관 보내주십시오.
감식관님, 안쪽으로 이동 바랍니다.
봐봐요.
전사자의 유해가 맞을까요?
나무예요.
나무 맞죠?
예, 나무 맞아요. <laughs> 유해는 이렇게 차 있지 않아요. 모양새는 비슷했어요.
최근 국군의 유해로 추정되는 다리뼈의 일부가 발견됐습니다.
이 유해 같은 경우는 왼쪽 정강이뼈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전사 지역이고 유품이랑 함께 출토됐기 때문에 시료 채취를 해가지고 유가족분들의 DNA와 매칭해서 후속 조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찾아낸 유해의 작은 파편들. 이렇게 부서진 채로 얼마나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을까요? 현장에서 유해를 수습해 봉송하기 전 전사자에 대한 명복을 기원하는 의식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6.25 전사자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동 공격!
세월이 흘러 강산은 변했지만 가슴 속 상처는 아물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아들이었고 아버지였고 형제였던 이 땅의 영웅들. 아직도 수십만 명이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고 이제는 그 기다림에 응답해줄 차례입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나라를 지키다가 이렇게 쓰러져간 선배 전우님들을 보내고 나니까 정말 숭고한 그 선배 전우들의 헌신 그리고 희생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좋은 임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유해를 많이 찾는 것도 찾는 거지만 유가족의 시료가 필요합니다. 유가족 시료가 지금 아직도 한참 모자란 상황에 있습니다. 참전을 했다가 돌아오시지 못한 가족분이 있는 분들은 1577-5625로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직접 그 댁까지 방문해서 시료를 채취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다 찾을 때까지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저희가 마지막 한 분을 찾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